와우 클래식에서는 기본적으로 퀘스트 아이템, 열쇠, 그리고 직업별 관련된 아이템들 이런 것들을 전부 가방 안에 넣었어야 되고, 추가적으로 지금은 자잘한 재료 아이템들이 최대 이백 개까지 묶음이 되지만 그때는 최대 이십 개였기 때문에 가방이 정말 부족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초반을 기준으로 이 가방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여러가지 방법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와우 클래식에서 일반적인 가방을 획득하는 방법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상인에게서 구매하기. 두 번째, 운빨을 믿고 그냥 줍기. 세 번째, 퀘스트 완료 보상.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재봉술로 제작을 할 수 있는 가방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각각 가방을 구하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상인 있죠? 상인 중에서 가방을 파는 애한테 가방 자체를 그냥 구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상인이 판매하는 가방은 총 세 가지 종류로 여덟 칸, 열 칸, 열두 칸짜리가 존재하며 각각 가격이 이십 실버, 이 골드, 십 골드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서 제가 구매하라고 추천해드리는 건 이십 실버로 판매를 하는 여덟 칸짜리 가방이에요. 열 칸짜리 이 골드는 좀 비싼 편이고 열두 칸짜리 십 골짜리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여덟 칸짜리 가방을 구매한 다음 내가 쓰다가 더 좋은 가방을 구해서 이제 안 쓰는 경우 있죠. 이 경우에 내가 가방을 끼고 있었어도 다시 되파는 게 가능해요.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운빨로 루팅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이건 운빨이라는 말 그대로 다른 게 없어요. 루팅을 하다 보면 가방 자체가 들어오게 돼요. 여섯 칸부터 시작을 해서 사냥터가 높아질수록 최대 열여섯 칸짜리 여행자용 배낭까지 구할 수가 있고, 여행자용 배낭을 만약에 구했다, 대박 가방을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루팅으로 먹는 가방 같은 경우에도 좀 전에 상점에서 구매하는 가방과 마찬가지로 내가 사용을 하고 있다가도 안 쓰면 다시 되팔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그냥 퀘스트를 하다 보면 보상으로 가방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퀘스트만 넘어가지 않고 쭉 하시면 자연스럽게 받을 수 있는 가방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하시면 되지만 예외적으로 초반에 신경을 써야지 받을 수 있는 가방 퀘스트가 있어요. 호드 같은 경우는 통곡 던전 퀘스트예요. 통곡에서 돌연변이 통가죽을 가져오는 퀘스트를 완료하면 그에 대한 보상으로 열 칸짜리 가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따로 신경을 쓰셔야 되고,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 서부 몰락지대 멀록을 잡다 보면 샌더 선장의 보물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해당 퀘스트를 수행을 하면 마지막에 여덟 칸짜리 가방을 받게 되는데, 랜덤으로 퀘스트가 등장하는 요런 거기 때문에 퀘템 먹기가 귀찮은 분들은 가방을 포기하시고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예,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가방을 구하는 방법이 재봉술로 만드는 가방을 획득하는 겁니다. 요건 본인이 재봉술을 하면 되게 편하겠죠. 하지만 자기 캐릭터가 재봉술을 하지 않아도 가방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만 가지고 있다면 다른 재봉술을 하시는 분들에게 재료를 건네주고 완성된 가방을 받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재봉술 가방에 필요한 재료들은 사전에 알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재봉술 숙련도 사십오 대 여섯 칸짜리 리넨 가방을 만들 수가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 리넨 옷감 여섯 개, 그리고 굵은 실타래 세 개예요. 굵은 실타래 세 개는 총 삼십 코퍼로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리넨 옷감 여섯 개는 재봉사가 리넨 두루마리 세 개로 변환한 후에 이 재료들을 가지고 리넨 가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숙련도 팔십 대는 비슷하게 여덟 칸짜리 가방 양모 자루를 만들 수가 있고, 재료로는 양모 두루마리 세 장, 그리고 가는 실타래 하나가 필요해요. 양모 두루마리 세 장은 양모 옷감 아홉 개로 만들 수가 있고, 가는 실타래 한 개는 상점에서 일 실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열 칸짜리 비단 배낭의 경우 비단 두루마리 세 장, 그리고 가는 실타래 세 개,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질긴 가죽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무두질 배운 다음에 가죽을 팔라 그랬죠, 상점에. 그런 식으로 계속 무두질 숙련을 올리시다가 질긴 가죽 단계에 접어들면 열 칸짜리 재봉술 가방에 재료로 들어간다는 걸 확인하시고 가지고 계시는 게 좀 좋아요. 그 다음에는 숙련도 이백이십오 대 열두 칸 마법 매듭 가방을 만들 수가 있고, 여기는 마법 두루마리 네 장, 그리고 상점에서 십 실버에 구매가 가능한 비단 실타래 두 개가 들어가요. 예, 그 다음 이제 숙련도 이백육십 대 만들 수 있는 열네 칸 룬매듭 가방이 저희들이 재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마지막 가방이에요. 재료로는 룬무늬 두루마리 다섯 장, 거기에다가 상점에서 구매하는 룬문자 실타래 한 개, 여기에다가 룬매듭 가방은 추가적으로 또 가죽을 두 개 요구해요. 좀 전에 열 칸짜리 가방을 만들 때 질긴 가죽 두 개가 요구됐죠. 요번에는 튼튼한 가죽 두 개가 요구돼요. 그래서 무두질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좀 전 질긴 가죽과 함께 튼튼한 가죽도 가지고 계시면 가방 제작에 유용합니다. 뭐 사실 재봉술로 만들 수 있는 가방은 이 다음 단계 더 있어요. 열여섯 칸짜리 그리고 열여덟 칸짜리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희들이 재료를 수급해 줄 수가 없어요. 가방 재료의 핵심인 달빛 옷감이 저희들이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재봉사들이 사이마다 한 번씩 만들 수 있는 그런 옷감이에요. 그래서 이 다음 단계 가방들부터는 재봉사들이 부르는 게 값이에요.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와우 클래식에서 기본적인 가방을 어떤 식으로 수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아마 초반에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것도 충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정보만 숙지하셔도 초반 가방 수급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